네, 안녕하세요. 감독 이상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녁 드신 분도 있고 안 드신 분도 있으실 텐데 드셨으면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고 <laughs> 네. 안 드셨으면 맛있는 거 드셨으면 좋겠고 <laughs> 네, 어쨌든 내일도 쉬는 날이잖아요. 네, 즐겁게 아주 좋은 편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라 역할을 맡은 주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라로 이행시 해봐도 될까요? 네.
하나, 둘, 셋.
I love you. <laughs> Love you, love you, love you, love you, love you. 우와. 우리 감독님 한 번만.
아니, 저는 괜찮습니다.
아, 한 번만, 한 번만. I
Love you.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악마가 이사 왔다에서 정선지 역할을 맡은 임윤아입니다. 네, 이렇게 또 저희 영화를 선택하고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가득 차 있네요. <laughs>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께 좀 힐링의 시간을 드릴 수 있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시면 주변 분들께 또 추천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악마가 이사 왔다에서 길구리 연기한 안보현입니다. 네? <laughs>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이렇게 주말에 객석을 꽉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여러 지인들한테 추천도 해주시고 가족분들, 연인분들 한 번 더 봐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아, 가나바제라 가나바제라 홍보해줘라, 우리 영화 홍보해줘라. 안녕하십니까, 영식을 연기한 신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아직 여운이 가득하죠? 네, 저희 영화 이렇게 여운이 가득한 좋은 영화입니다. 지금 찍고 계신 사진, 영상들 SNS에 한 번만 올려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래 주실 수 있으시죠? 감사합니다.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감사한 마음 전달하고자 선물 준비했는데 이 선물 가지고 배우분들이 직접 여러분 가까이 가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려면 셀카도 찍고 좀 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지금 미리 셀카를 켜주시고 가까이 왔을 때 켜시면 늦습니다. 그리고 혹시 내 핸드폰에 타이머 설정이 되어 있지는 않을까 한번 체크해 주시고 야간 모드도 설정돼 있으면 촬영이 delay가 되거든요. 네, 그것도 체크 한번 해주시고, 저 같으면 동영상 찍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배우분들이 갔을 때 절대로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 안전상의 문제니까 손을 번쩍 드셔서 여기요! 용기를 내서 한마디 해주시면 네, 배우분들이 가까이 갈 겁니다. 올라와 주세요! 순간이야! 용기를 내! 용기 내면 윤아가 갑니다! 하지만 시간 관계상 사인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우분들이 몰래몰래 해주시더라고요, 사인. 네, 안 하기로 약속했는데. 네. 알아야, 너무 멀리 있어. <laughs> 네, 보현 배우님 이쪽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돌아오세요. 네, 돌아오세요. 윤아 배우님 체력 되시나요? 네. 저 끝에 한번 쫙 올라갔다 와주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좋은 관람 후기, 많은 홍보 활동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러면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인사! 감사합니다.